우리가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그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 언약, 말씀, 그걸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된다. 이 고백의 말씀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면서 정말 복음과 언약과 말씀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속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이 속에서 모든 것이 담겨져 있고 모든 답이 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정말로 복음을 소중하게, 언약을 소중하게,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응답받아야 될 그런 기도의 제목을 바르게 붙잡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 중에 가장 큰 죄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을 인간 속에 넣으셔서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이 사단에 속아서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앙하고 사단의 손에 장악되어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그래서 사단의 손에 완전히 장악되어서 고난받을 수밖에 없는 죄 가운데 인간이 놓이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간을 사랑하셔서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의 길 속으로 하나님 만나며 또 재앙과 지옥 배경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 이것이 죄 중에 가장 큰 죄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그리고 은혜를 못 누리는 것이 큰 죄 중에 죄인 것입니다. 죄 그러니까 또 좀 눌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은 시마다 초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응답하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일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도록 그 문제 속에 빠져서 고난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것들이 죄다 그 말이에요. 또 성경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 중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아는 사람, 다시 말하면 영적인 비밀을 알고 그것을 누리는 사람, 영적인 축복을 알고 누리는 사람, 그리고 모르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구원받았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영적인 비밀, 영적 사실을 모르면, 그 영적인 사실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단에게 속아서 우리는 받은 축복을 상실해버리는 그런 결과들이 와지게 되는 겁니다. 영적 사실과 비밀을 알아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비밀을 알도록, 어떤 사람에게는 비밀을 모르도록 비유로 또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야곱의 12아들이 나오지만 두 아들에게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와 요셉이죠. 이유는 유다와 요셉은 하나님의 축복을 알았습니다. 그 나머지 10명은 하나님의 축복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28절에 보면 축복하되 각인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인의 믿음대로 축복했다 그 말이죠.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대로 아버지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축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인간 야곱은 야비하고 인본주의자적인 인본주의를 쓰고 때로는 심하게는 지렁이와 같은 자였지만은 하나님은 야곱을 이스라엘로 축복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하나님이 최고의 관심인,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인 그 언약을 알고 있었고 그 언약에 자신의 인생을 올인했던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야? 여러분, 거기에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불신자들이나 세상 사람들에게 보기에 인간적으로 너무 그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서도 안 되지만 그런 것에 속아서 우리가 믿고 그 사실 인간적으로 잘해서 구원받고 인간적으로 잘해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인격과 인품과 상관없이 그 사람 속에 언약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사실. 그래서 야곱과 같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에 올인을 한다면 이 언약 속에 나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담고 그 언약 속에 있다면 하나님은 분명코 저와 여러분의 인격과 상관없이 야곱과 같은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의 인품과 수준과 관계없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축복하셨습니다. 계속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은 어디 있느냐? 언약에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복음, 언약 같은 말입니다만 그 복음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가 그 안에 모든 것을 담을 때 하나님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응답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신 평생의 언약, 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면 계약이 반드시 나와지는 언약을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세계 복음화의 언약, 237 5천 종족을 향한 언약의 방향을 맞추고 바라보는 믿음의 그릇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도를, 교회를 보는 기준은 바로 언약의 방향을 맞춘 사람이냐, 언약의 방향을 맞춘 교회냐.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각인의 분량대로 받은 축복 이렇게 했는데 거기다 더 붙여서 각인의 믿음의 분량대로 받은 축복. 여러분, 믿음의 그릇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은 크게. 여러분, 사이다 뚜껑에는 많은 물을 담고 싶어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지경을 넓히고 믿음의 그릇을 크게 가지셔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각인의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하시는 이 말씀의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의미를 우리는 찾아봐야겠습니다. 첫째로, 부모들에게는 자녀들을 축복하는 축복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부모들이 자녀를 축복할 때 그 축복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임한다는 사실 아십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도 <clears throat> 말적으로 부모의 말을 듣고 자녀들이 변화되기도 합니다. 하물며 영적 비밀과 영적 사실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자녀를 놓고 기도한다. 자녀들을 놓고 축복하는 만큼 이익이요, 자녀들에게 축복을 비는 만큼 그 기도는 응답된다는 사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아십니까? 그리고 기도 응답의 비밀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이 기도의 능력과 비밀을 아는 자는요, 기도할 이유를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될 이유를 알 때 기도 시간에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통로가 된다는 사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놓고 마음껏 축복하는 기도를 자꾸 하셔야 돼요.
아멘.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조금 답답하고 부족해도 자녀를 놓고 자꾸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습니다만은, 여러분 어른이 돼보면 아이들을 바라볼 때 부모의 시각과 부모의 눈으로 바라보면 마음에 드는 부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요, 자꾸 믿음의 말을 해주고 자꾸 믿음의 기도를 해주고 신앙적인 이 축복의 기도를 부모가 자꾸 해야 돼요.
모든 사람은 그 과정 중에 있을 때 보면 완성된 사람은 없더라고요. 연약하더라고요. 저 자신도 그랬고 또 제가 어른이 돼서 자녀들을 바라볼 때 또 그렇더라고요. 안 들더라도 자녀를 놓고 자꾸 축복의 말을 해주고 축복의 기도를 하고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부모에게는 자녀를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이 있다. 거기에다가 기도를 한다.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내용이요, 축복의 통로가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가진 사람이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 축복이 임한다. 창세기 9장에도 보면 <clears throat> 노아의 축복과 저주대로 자녀들에게 그대로 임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지 아니함으로 자녀들 배후의 저주와 재앙이 무너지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부모에게 있어야 된다. 부모에게는 축복권이 있음을 우리는 또다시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야곱이 축복 기도한 대로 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유다를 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10절에 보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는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 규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메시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는 실로의 축복을 누리도록, 그 축복을 누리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메시아의 족보가 유다를 통해서 연결된다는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아버지 야곱이 축복한 그대로 유다에게 축복이 임했습니다. 또 오늘 본문 22절에도 보니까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누굽니까? 애굽을 통해서 애굽을 정복하고 세계를 정복하고 정말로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룬 축복의 사람이요, 시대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요셉입니다. 야곱이 자녀를 축복한 그대로 유다와 요셉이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
언약을 붙잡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면 그 축복이 자녀들에게 그대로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비밀과 기도의 축복을 가진 영적인 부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돼요. 지금 우리가 복음운동을 하면서 전체적인 흐름이 237 5천 종족, 그 다음에 치유, 그리고 서밋, 이것을 축복 말하고 있습니다. 237은 세계복음화하여 전 세계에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전 세계에 복음운동이 일어나도록 우리는 전체가 복음운동을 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체적인 시대적인 흐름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치유, 나와 교회와 현장을 치유하도록 답을 줌으로 답 주면서 살리는 기도 제목을 우리는 또 찾아내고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서밋, 그럴 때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에 맞는 기도의 제목을 찾고 또 이 전체 흐름의 복음운동, 전도운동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찾는 그릇을 준비하고 그릇의 지경을 자꾸 넓히는 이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원교회는 순회 캠프팀 13팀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안 전체가 복음을 듣게 하는 그 언약을 붙잡고 세워진 교회요. 거기에 평생에 우리가 방향 맞춰 가는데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들도 거기에 방향을 맞춰서 기도의 제목을, 믿음의 그릇을 넓혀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부안의 41개의 초중고등학교에 전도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그리고 237과 미래 살릴 300 제자 30지교회 30 장로를 놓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시스템을 가지고 후대를 살릴 전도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그래서 뿐만 아니라 237 치유, 서밋, 복음, 제자에 올인하는 교회, 이것이 우리 교회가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나아가야 될 방향이다. 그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시스템과 그릇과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축복받을 그릇을 준비할 필요가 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두 주만 지나면 새해가 또 다른 새해가 옵니다. 2022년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2022년도에 맞는 축복받을 만한 그릇을 우리가 또 준비해야 됩니다. 무조건 큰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축복을 아는 그런 그릇 준비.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만큼 기도 제목에 붙잡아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만큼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진다라고 하면 우리의 믿음의 분량, 우리의 믿음의 기도의 제목, 그릇의 기도의 제목을 넓혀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개인과 교회가 되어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기도 제목의 그릇을 우리가 넓혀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부안을 보는 눈, 그리고 237을 보는 눈을 새롭게 여셔야 됩니다. 여러분, 나 하나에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나, 나, 나. 그 종교 생활할 때의 기도 제목이거든요. 일반 사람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의 제목은 결국은 뭐냐? 나, 가정, 자녀, 직장, 남편, 거기에 머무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 기준, 내 수준, 내 표준의 기도 제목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표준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것을 가지고 판단하고 생각하고 제목 잡지 마시고 하나님의 것을 붙잡는, 하나님의 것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부안을 바라볼 때, 237을 바라볼 때 그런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해야 됩니다. 오늘 야곱의 12아들 왜 축복해 주기를 원치 않겠습니까? 야곱이. 그런데 유독 유다와 요셉만을 축복한 이유가 뭡니까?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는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믿음의 그릇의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고 기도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믿음대로 축복할 것입니다. 허무맹랑하게 막 기도 제목을 붙잡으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 속에서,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예배 속에서 우리는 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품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 내 수준이 저 부안에, 저 시골에 조그마한 교회에서 무슨 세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품고 기도하셔요. 세계복음화 237 복음화는 하나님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붙잡고 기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부안에 있기 때문에 부안을 놓고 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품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29절로 33절에 보면 이제 야곱이 죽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죽었는데 어디에 장사되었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자신을 가나안 땅 마므레 막벨라밭에 있는 굴에 장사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죽으면서도 자녀들에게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언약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그 말은 영적으로 메시아 오실 땅, 그 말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자녀들에게 언약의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메시아 언약을 다시금 자녀들에게 죽으면서까지도 그 언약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고 복음을 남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이 죽으면서도 그걸 전달하고 있다. 그러려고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언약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부모된 저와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언약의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이 언약 속에 있는 참된 비밀과 능력과 힘을 체험을 해야 그것을 말할 수 있고 그것을 후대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체험이 분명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고 체험하고 확인하면 그 언약의 축복을 자연스럽게 후대들에게 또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게 될 것입니다. 언약을 유산으로 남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녀들을 위한 바른 기도 제목을 잡고 그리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더 나아가서 2, 3, 7을 품고 현장을 치유하고 개인 가정을 치유하고 살리는 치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축복의 그릇을 우리가 준비하면서, 준비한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 제목을 바르게 붙잡는 겁니다.
그리고 올바른 언약을 자녀들에게 전달하고 올해를 잘 마무리한 가운데 2022년도에 받을 응답을 준비하는 올바른 기도 제목을 찾는, 그래서 각인의 믿음의 분량대로 2022년도에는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더 받아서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주님, 그 복음 속에 있는 비밀과 능력과 힘과 비밀을 실제적으로 누리게 해 주셔서 하나님 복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며 이 복음을 나와 후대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기도 제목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